SK하이닉스 노조가 영업이익의 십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달라며 총파업 투쟁 결의대회를 엽니다. 최근 SK하이닉스의 직원이 온라인에 올린 일월 급여 명세서가 화제인데요. 각종 공제를 제한 금액이 사천팔백만 원이나 됩니다. 한 달 금액인 거죠. 기업의 성과를 직원들과 나누는 건 맞으나 기업의 주인인 주주 몫은 이십사 년 기준 일 점 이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삼성전자는 이 점 칠이 퍼센트나 되는 건 비교할 만하죠. 노조의 요구가 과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입니다. 관련하여 김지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뉴스톡톡입니다. 오늘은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그 SK하이닉스 관련 자료들 좀 보면서요. 아, 최근에 온라인 정말 뜨거웠죠. 한 직원의 일월 급여 명세서. 이걸 시작으로 해서 그 뒤 이야기들, 숨겨진 이야기들 한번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료 중에 이게 진짜 눈에 확 들어오던데요. 일월 급여 명세서. 총 지급액이 오천육백구십구만 원. 어, 실수령액만 해도 사천팔백이십육만 원이에요. 아니, 이게 정말 한 달 월급이라는 거죠? 웬만한 뭐 중소기업 부장님들 연봉 아닌가요, 보이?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 자료에 되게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.
네, 그 명세서 저도 봤는데 음, 기본급 자체는 사실 한 이백구십오만 원 그 정도 수준이에요. 그런데 거기에 특별성과금이 천육백칠십만 원, 그리고 이제 초과이익 성과금, 피에스라고 하죠. 이게 삼천사백팔만 원, 이게 더해진 거죠.
와.
그러니까 이 두 가지 성과금이 총 급여의 거의 뭐 팔십구 퍼센트 그 정도를 차지하는, 어, 그야말로 보너스가 다 했다 이렇게 봐야죠.
아, 보너스가 핵심이네요, 완전.
네, 이런 엄청난 보너스는 당연히 SK하이닉스가 기록적인 실적을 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.
그 실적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에이아이 메모리 있잖아요. 특히 그 에이치비엠.
맞아요, 에이치비엠.
네, 고대역폭 메모리. 이 수요가 그냥 폭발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만 매출 이십이조 이천억 원, 영업이익이 구조 이천억 원. 이게 뭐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이라고.
그렇죠. 분기 실적이 그 정도고?
작년 전체 영업이익도 이십삼조 원 넘었으니까 뭐 역대 최고가 아깝고요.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진짜 어, 흥미로워지는 거죠. 이렇게 엄청난 이익을 내고 직원들도 진짜 큰 보너스를 받았는데 노조는 이게 부족하다, 더 달라 이러고 있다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심지어 창사 이래 첫 총파업까지 결의했다는 내용도 자료에 있고요. 아니, 이 상황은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? 그 자료에 노조 요구 근거가 된 이천이십일 년 약속, 그것도 언급되어 있었죠?
네, 그게 핵심입니다. 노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예상 영업이익을 한 삼십조 원 정도로 추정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금액의 십 퍼센트, 그러니까 약 삼조 원이죠. 이걸 성과급 재원으로 지급해라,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.
삼조 원이요?
와.
이게 바로 이천이십일 년에 회사랑 노조가 합의했던 그 영업이익 십 퍼센트를 성과급 재원으로 쓰겠다, 이 약속을 지키라는 주장인 거죠.
아, 과거에 그런 약속이 있었군요.
네, 그래서 회사도 그냥 가만히 있진 않았고 기존의 기본급 대비 천 퍼센트였던 성과급 상한선을 천칠백 퍼센트까지 올리고 또 추가로 생긴 재원의 절반을 주겠다, 이렇게 제안은 했어요.
오, 천칠백 퍼센트 그것도 큰데요?
크죠. 그런데 이제 노조 입장에선 나머지 절반은 어떻게 줄 건지 그 방식이 좀 불명확하다, 뭐 이런 이유로 거부하면서 협상이 딱 결렬된 상태인 겁니다.
아, 절반은 주고 절반은 애매하고.
그렇죠. 그리고 뭐 자료 보니까 노조가 투쟁기금으로 육십육억 원을 모았다, 뭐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. 의지가 강한 거죠.
육십육억 원이요? 허, 진짜 단단히 준비하고 있네요.
이 상황을 좀 더 넓게 보려면 역시 경쟁사인 삼성전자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
그렇죠. 삼성이랑 비교해야죠.
삼성전자의 같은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영업이익을 보면 사조 칠천억 원 수준이에요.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구조 이천억 원이었으니까.
와, 거의 두 배 차이네요.
네, 상당한 차이죠. 물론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 같은 에이아이 메모리에 엄청 집중하고 있긴 하지만 어, 현재 실적만 놓고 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냥 압도적인 상황입니다.
음, 그렇군요.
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은 삼성전자도 사실 과거에 이 성과급 지급 방식이나 뭐 투명성 문제 이런 걸로 노조랑 갈등 심하게 겪었거든요. 그래서 창사 첫 파업까지 갔던 사례가 있어요.
아, 삼성도 그랬었군요. 비슷한 문제가 반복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.
약간 그런 면이 있죠.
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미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평균 연봉이 일억 이천백만 원. 이것도 뭐 국내 최고 수준이고 삼성전자 일억 이천만 원보다도 살짝 높다고 나오는데.
네, 높죠.
근데 이런 역대급 실적을 바탕으로 더 큰 보상을 달라는 노조, 그리고 회사의 입장, 이게 정말 팽팽하게 맞서는 그런 형국이네요. 아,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덕분에 이 복잡한 맥락이 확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특히 지금 에이아이 메모리 시장에서 주도권 잡으려고 글로벌 경쟁이 정말 치열하잖아요.
정말 전쟁이죠, 전쟁.
<laughs> 이런 상황에서 이런 내부 갈등이 심화된다는 게 참 어, 중요한 지점입니다. 노조는 과거에 약속 지켜라, 정당하게 분배해라 이걸 주장하고 회사는 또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려면 재투자도 해야 하고 또 현재 보상도 해야 하고 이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는 상당히 어려운 과제에 직면한 거죠.
이게 단순히 그냥 돈 문제만은 아닌 것 같네요.
그렇죠. 과거의 약속이 현재 경영 환경이랑 좀 충돌하면서 뭐랄까 신뢰의 문제까지 같이 불거지는 그런 양상으로 보입니다.
오늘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정말 잘 봤습니다. 덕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그 놀라운 급여 명세서부터 시작해서 기록적인 실적, 그리고 그 이면에 숨어있는 첨예한 노사 갈등까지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볼 수 있네요.
최고의 성과에는 최고의 보상이 따라야 한다. 뭐 이 원칙도 중요하고 또 기업의 미래를 위한 투자, 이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게 얼마나 복잡하고 어려운 일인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.
네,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. 여기서 청취자분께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한데요. 역대급 이익을 거둔 기업의 성과 분배, 과연 어느 수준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는지요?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, 현재 이 보상 수준에 대한 갈등이 앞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치열한 기술 경쟁에서 계속 우위를 지켜나가는데 어떤 영향을 미칠지, 예를 들면 지금의 이 막대한 성과금 요구가 장기적인 연구개발 투자나 미래 경쟁력 확보에 혹시 걸림돌이 되지는 않을지, 이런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질문을 청취자분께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.
노조의 과도한 요구는 경영자 입장에서 보면 회피 기동이 발동되어 공장의 해외 이전이라던가 공정 자동화에 더욱 더 힘을 쏟게 만듭니다. 회사의 미래를 위한 투자에 집행될 재원마저 노조의 성과급으로 돌아가는 게 과연 맞는 걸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.